코로나19로 우리의 일상을 채우던 많은 것들이 사라졌는데요. 강원도 겨울축제 역시 그중 하나입니다. 사람들로 가득 차 있을 얼음판이 우리 마음처럼 텅 비어 있지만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저세상 텐션 두 리포터가 우주 최초 2021 산천어 축제를 즐기고 왔습니다. 올해 산천어 축제를 즐기지 못해 몸이 근질근질하신 분들 어서 오세요. 오늘만 영업합니다.
오케이, 야. 아, 큰일 나, 이거 어떡해.
인영 씨, 우리 어디 왔죠?
네네. 아, 여기는 화천입니다.
아, 화천하면은 산천어인데, 작년에는 축제를 열었었다 해도 비가 잔뜩 와버려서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죠. 맞아요.
하지만 이번엔 어떤 어려움이 있죠?
아, 이번에는 코로나라는 아주 큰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맞아요.
네, 맞아요. 이 얼음이 이렇게 50cm나 이 정도로, 네, 이 정도로 얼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50cm나, 야. 아, 아쉽네요. 하지만 저희가 왜 이곳에 왔죠?
네. 저희 텐션 보이세요? 저희 이 날뛰는 텐션 보이시나요?
그렇죠. 이곳은 축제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푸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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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꿍. 아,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넘치는 텐션으로 이 축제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와, 저 진짜 너무, 너무 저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본 촬영은 산천어 축제를 기억하자는 취지로 화천군의 협조로 부분 개방됐습니다.
이렇게 저는 낚시가 처음이지만 대결 구도를 딱 잡아서 경쟁을 딱 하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뭘 걸으실 거죠?
저요? 글쎄요, 뭐 한 입수 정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입수요? 입수, 이렇게 추운데 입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뭐 이 정도의 뭐 간단한 벌칙 하면은 사람들이 봤을 때, 아유, 쟤네들 뭐 소꿉놀이 하네 이렇게 볼 겁니다.
네.
예?
아, 네.
다 같이 가가지고 진 사람이 입수 한번 딱 해줘야, 어? 야, 정말 춥구나. 와, 와, 차가워. 와.
어쨌든 저는 이기고 넘어가는 그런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산불 조심이 아니라 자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와, 와, 어머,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왜 왔어?
아유, 저희 산천어 낚시하러 왔는데 혹시 뭐 산천어 잘 낚으시나요? 화천 분이시죠?
나 50년 경험 있어요.
에?
이야, 50년이면은 베테랑이시네.
50년 경험이요? 와, 그럼요.
우리가 어려서 내가 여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아, 산천어는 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초짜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술을 혹시 가르쳐 줄 수 있는지 싶어가지고.
예, 예.
거기도 초짜에?
네, 저는 아예 낚시가 처음이에요.
뭐 하시는 여기 산천어 뭐 장이신가요? 뭐 하시는?
그러게요.
산천어장이 아니라 산천어 축제를 생각했고 산천어 축제를 행사할 때부터 처음서부터 같이 참여한 사람이에요.
네. 네.
시초시네요.
네, 그럼요.
시초는 사실 화천 군수예요.
네. 네.
아, 군수님이요?
아, 군수님이요?
예, 예, 그래서
아, 여기.
아.
산천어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냐 설명하면은
네.
군수님, 산천어 낚시 요령이나 알려주세요.
얼음구멍에 놓고 이걸 풉니다.
네.
풀어서 이 낚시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이렇게 묶여있구나. 네.
네.
그럼 산천어는 바닥에서부터 한 15cm 내지 20cm 사이로 다녀요.
아.
야.
그러니까 이거를 그 정도 감안해서 이렇게 치기만 하면
오,
이렇게 잡히는 겁니다. 이렇게
뭐야.
와,
이렇게 잡히는
아니.
야, 이렇게.
겁니다. 팍팍 이렇게 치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딱
오유,
아.
하면.
동해딸 이 신진이가 한번 제대로 이겨보겠습니다.
MBC의 아들 이인영 가겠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laughs> 자.
자, 잠시만요. 그리고 두 분 이제 낚시하시기 전에 잡아서 저기 안으로 집어넣어야지만 한 마리 인정입니다.
네.
아, 떼야 되죠?
알겠죠? 네. 떼서 넣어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까 이 애를.
아, 나 입수하기 싫은데. 자, 이 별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들었다 내렸다.
아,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엄마. 가라!
아, 놓쳤어.
이거 하면서, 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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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어머, 어머. 잡았어요?
오케이, 야. 아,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떼?
아, 부럽다.
<laughs> 아, 잠시만. 아, 나 이거 못 떼는데, 진짜. 야. 야, 좀 가만히 있어봐.
금년에 나는 어떤 일을 할 것이고,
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게 있으면 돼. 알았어. 야, 안 아프게 해줄라 그래. 안 아프게. 자, 설치현 쌤이 그랬어. 자, 기다려요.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 됩니다.
아, 어떡하지?
모든 물고기는 착해요.
아, 진짜 어떡하지?
모든 물고기는, 착해요. 오케이, 기다려. 오케이.
아, 이거 피디님 옷인데 어쩔 수 없겠다.
아! <laughs> 어떡해.
아, 어떡해, 부러워.
오, 오케이, 한 마리. 오케이, 한 마리. 오케이, 한 마리. 오케이, 한 마리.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아, 어떡하지? 아, 죄송해요. 너무 소리 질렀죠.
반참 투정하고, 그치, 그치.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잡았다.
자, 여기다가 총 몇 마리 집어넣으셨어요?
저 두 마리 넣었습니다.
자, 한 마리요.
두 마리? 한 마리?
얘도 도움받아서.
이겼나요?
나 안 해.
<laughs>
<laughs>
마리수나 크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이 텐션이니까 목소리 데시벨 최대 기준이었어요.
네. 정말요?
네.
아, 더 지를걸. 아, 잠시만, 데시벨에서 진 것 같은데.
저 이긴 것 같아요.
아니, 아, 저 소리 또 잘 지르는데.
<laughs>
아.
81데시벨이고 인영 씨가 81.7데시벨.
네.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는 저희가 총 3분 동안 해서 누가 더 몇 마리 낚아 올리나로 할게요. 자, 이번엔 저기까지 넣지 않아도 돼요.
아, 3분 동안.
시작!
자, 들어갔습니다. 일단 뿌옇게 지금 뭐 물고기가 보이지도 않지만, 바로 입질아!
몸도 같이 흔들면 이 물고기가 물어줄 거예요. 그죠? 여러분? 왜 안 잡히냐, 근데?
1m 정도 수심에 싹 넣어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나온다 했으니까
이게 안 문다고 이게 포기하시면 안 돼요. 포기하시면 안 되면 이렇게 같이, 그렇지!
천천히 바로 물으신 것 같은데 오케이!
바로! 아!
바로 멀척이다!
저 봐봐요. 저 보면은 물고기들 물려가지고 모여가지고 저 물려고 지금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면
5, 4, 3, 1, 0.
이게 원래 손으로 해야 되는, 손으로 하면 안 되고요. 요걸로 오케이! 빅토리.
낚시가 처음이잖아요.
그래서요?
그래서 되게 뭔가 페널티를 이렇게 해줄 그런 의향이 없으신지.
예. 아, 뭘, 이게 딜을 넣으려고 하면은 뭘 해줘야 되잖아요. 댄스를 보여주시면, 무반주 댄스를 보여주시면 딜을, 뭐, 원하시는 제의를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무반주 댄스.
예, 무반주 댄스. 오케이, 5, 6, 5, 6, 7, 8.
물고기, 물고기.
총 몇 초 만에 누가 잡는지 타이머 좀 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잠시만요.
어떡해.
준비 시작.
이렇게 넣어서 빨리 나오려면 이게 많이 깊게 넣으면 안 돼요. 이게 넣어서 바로 이렇게 흔들어.
자, 아까 배운 대로 다시.
이게 흔들어줘야 돼. 몸과 같이 흔들어줘야 애들이 진짜 물고기인 줄 안다. 이거 지렁인 줄 안다고. 오케이, 잡았다. 야, 야, 잠시만. 야, 풀었어, 풀었어. 아, 잡았는데. 아, 잡았는데.
<laughs>
잠시만. 야, 안 나. 아니, 잠깐만요.
빰빰빰빰빰빰빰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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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아니, <laughs> 이게 부러졌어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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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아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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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얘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뭐, 어쩌겠어요. 제 승리로 돌아간 거죠.
11초 68.
와. 무반주 댄스 보여주시면 제가 뭐, 한 번 더. <laughs>
아.
아, 이건 공연 음란죄 아닌가요?
불타오르는 텐션으로 한번 산천어를 낚아봤는데 이 낚시를 통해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손맛 이런 걸 느껴보고 나니까 아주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산천어 축제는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자, 내년에 더 2배, 3배, 4배 더 즐거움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차가워! 와, 차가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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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차가워! 진짜 차가워!
어떻게.
와!